매달 초에 반드시 체크하는 아주 중요한 경제 지표가 있어요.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예측할 때 아주 아주 유용한 지표이기 때문인데요. 바로 미국의 공급관리자협회죠. 영어 약자로 ISM이고요. 얘네들이 조사하고 발표를 해주는 ISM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이겁니다. 뭐 보통 ISM 제조업 PMI 지수, 영어 약자를 따가지고 부르기도 하고 ISM 제조업 지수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이하 내용부터는 ISM 제조업 PMI 이렇게 통일을 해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경제지표라는 건 최대한 객관적인 입장에서 해석을 하고 알려드려야 돼요. 사실 그대로 알려드리지 않으면은 여러분이 혼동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사실을 알려드리면, 그림처럼 ISM 제조업 PMI가 이렇게 떨어져서 이게 가운데가 50이거든요. 50을 깨고 내려올라 그러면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50 이하로 이렇게 떨어진 구간이 장기간 지속된다 그러면은 경제가 위기가 오고 침체가 왔던 이런 구간들이에요. 그림 보시면 2008년 금융위기 때도 50 이하로 ISM 제조업 지수가 이렇게 수축 국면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코로나 때도 역시나 50 이하의 수축 국면에 들어와 있는 거, 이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주식시장은 변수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이 경제지표랑 약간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의 시차가 날 수 있다는 거죠. 어떨 때는 ISM 제조업 지수가 이렇게 50 정도에 가까워졌을 때 그때부터 폭락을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떨 때는 떨어지기 시작하는 와중에 이렇게 폭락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면 50을 깨고 내려간 다음에 그 다음에 폭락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말씀을 드리긴 하는 건데, 나는 주식시장을 시작한 지 몇 년 안 됐다, 그러니까 주식의 초보자다 하시는 분, 그리고 또 경제적인 자유가 어느 정도 있다, 그래서 먹고 살만하다 하시는 분은 그림처럼 ISM 제조업 PMI가 이렇게 올라가는 국면 있죠. 이때는 대부분 대세 상승장이에요. 바닥 탁 터치하고 점점 올라간다. 그러는 국면에서만 주식을 투자하고, 이 나머지 구간들에선 주식 투자를 안 하는 게 좋죠. 나머지 구간들에서는 폭락도 나타나고 주식시장이 횡보를 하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머지 구간들은 좀 위험할 수 있는 기간이죠. 그래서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경제적 자유가 있는 분들은 급등하는 구간만 투자를 하면 되는데, 근데 뭐 현실적으로 봤을 때 한 몇 년 동안, 한 뭐 4, 5년 동안 이상도 주식을 투자하면 안 되는 시기가 이렇게 펼쳐지기도 하고, 뭐 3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장기간 주식을 하지 말아야 되는 기간들이 아주 여러 구간 있어요. 근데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대부분 경제적 자유를 빨리 달성하고 싶기 때문에 뭐 내가 초보자라고 하든 말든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이렇게 모든 구간에 전부 다 투자를 많이 하고 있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물리기도 하고 손해를 보기도 하고 하는 건데, 꼭 한 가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 하면은 지금 살펴본 ISM 제조업 PMI가 이렇게 50 이하로 이렇게 떨어지는, 이렇게 50에 가까워지는 이런 구간들에서는 아, 주식시장이 곧 침체 올 수 있으니까 이런 구간에서는 조심하자. 이거는 꼭 알아둬야 되겠죠. 근데 올해 2022년에 ISM 제조업 지수는 좀 많이 틀렸죠. <laughs> 왜냐면은 거의 60 정도면은 어마어마하게 높은 이런 구간들이에요. 굳이 뭐 이런 구간들에서 뭐 폭락을 예견하거나 폭락이 오거나 이러지도 않았는데, 최근에 <laughs> 보시면 2022년에 이때 거의 한 60에 가까웠는데 그때부터 이게 주식시장이 급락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대응하기 가장 힘든, 뭐 이제까지 역사상 가장 나쁜 케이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물려 있는 경우라도 여러분 말고도 대다수 많은 사람들이 물려 있고 뭐 저도 물려 있으니까 너무 자책하거나 고민하지 마셔라, 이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좋게 생각을 하면 반대로 오히려 지금 실물 경제가 좋을 때부터 이렇게 주식시장이 먼저 폭락을 했다는 거죠. 오히려 하반기에는 이 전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한번 반등을 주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요인 중에 하나가 또 너무 빠르게 주식시장이 떨어진 것도 있다. 이런 것도 한번 긍정적인 생각을 한번 가져봅니다. 뭐 너무 긍정적일 수도 있으니까 <laughs> 요거는 이제 잘 감안해서 들으시고, 어쨌든 뭐 가장 중요한 건 이번 달에 발표된 ISM 제조 PMI는 52.8이에요. 뭐 아직 50을 깨고 내려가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국면이다. 그래서 큰 흐름에서 봤을 땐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요거는 확실한 거고요. 그래서 이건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채널에서도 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 이제 다수 경제 지표들을 모니터링 해드리고 있는데, 이 실물 경제 사이클이 지금 정점은 지나고 지금 둔화 영역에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게 이제 침체죠. 요 하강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큰 흐름에서 주식의 비중을 늘릴 때가 아니라 줄여야 될 때다. 그나마 다행인 건 또 다수 경제 지표들에서 하반기에 단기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다. 이런 지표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주식시장이 반등할 때 주식을 매도하고 빠져나오자, 이런 의견을 드리고 있죠. 근데 이번 달 발표된 ISM 제조업 PMI 지수에서도 이것과 똑같은 의견을 피력을 하고 있다. 요걸 기억하면 되겠죠. 근데 하나 더 남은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ISM 제조업 PMI 이 지수는 ISM 제조업 신규 주문, 뭐 가격, 재고, 운송시간, 주문 잔고 등 이렇게 다양한 세부 지표를 종합한 종합 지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같이 발표된 세부 지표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 미국 제조업체들의 현재 상황을 가장 더 정확하게 확실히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발표된 세부 지표들을 보면서 지금 미국의 제조업체들의 실제 상황은 어떤지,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주식시장은 어떻게 움직일지 이런 부분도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ISM 제조업 지수 세부 지수 중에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ISM 신규 주문 지수예요. 말 그대로 제조업체들의 신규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냐, 적게 들어오고 있냐 이건데, 지금 48%로 이게 50의 기준선이죠. 확장 국면을 깨고 내려갔습니다. 전체적으로 신규 주문이 감소하고 있다. 참 부정적인 소식인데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 신규 주문 지수가 이렇게 50을 깨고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국면들 보면은 다 역사적으로 경기 침체가 크게 왔거나 아니면 주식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던 이런 구간들이 많아요. 특히나 2001년도 그렇고 2008년도 그렇고요. 코로나 때도 그렇지만 신규 주문 지수가 50을 하회해서 강하게 떨어진다거나 그 구간이 길다 그러면은 경기 침체 구간이 왔었던, 그러니까 뭐 주식시장도 폭락하고 경기 침체도 컸던 이런 구간들이고, 그냥 짧게 짧게 지나갔다 그럼 이게 주식시장만 조정을 받고 끝났던 이런 구간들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ISM 제조업 신규 주문 지수가 50을 깨고 내려갔는데 이 폭이 좀 짧게 이렇게 되면은 뭐 단기적으로 끝날 수도 있죠. 근데 이게 쭉 내려간다 계속 그러면은 아, 이거 경기 침체가 조만간 가까워 오는구나, 이 생각을 하고 주의를 해야 되는, 또 높은 대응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경제지표를 좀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는 시청자님들마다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구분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저점이다 생각해서 뭐 여기서 저점 매수를 하는 게 어떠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고, 그런 분들은 이 지표를 봤을 때 앞으로 경기 침체가 더 크게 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 여기서 뭐 저점 매수를 생각하지 마셔라, 이렇게 답을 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뭐 2020년에 코로나 이후에 돈을 많이 벌었었는데 작년 올해에서 다 까먹고 본전 근처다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땅이 주가가 반등을 할 때마다 뭐 정리를 하든 아니면 뭐 지금 나오든 원금 근처에서 잘 빠져나와서 다음 사이클 노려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고, 또 많은 경우실 수 있는데 손해가 크게 나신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죠. 주식시장이 반등했을 때 비중을 줄여나가야 되는데, 저도 <laughs> 지금 고점에 못 팔고 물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반등만 기다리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자, 근데 굉장히 짜증나는 일이 생겼죠. 지금 한창 주식시장이 그래도 이렇게 저점을 이렇게 다지면서 반등을 하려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 낸시 펠로시죠. 미국 하원 의장이 갑자기 대만을 이렇게 <laughs> 방문을 하죠. 그래서 중국이 엄청나게 분노를 하고 짜증을 내고 있는데, 그래서 반등을 좀 주려는 주식시장에 지금 찬물을 막 끼얹고 있습니다. 펠로시 누님이 어떤 분이냐 하면은 남편이 <laughs> 이번에 엔비디아 주식을 최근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수익을 보지 않았을까 싶은데 손해를 봤어요. 손해만 엔비디아로 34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4억 가까이 남편이 다 날려먹었습니다. 뭐 펠로시 의장 전 재산이 1,000억 정도가 넘는다 그래요, 우리 돈으로. 그러니까 뭐 한 4억 정도 날리면 큰 손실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일반적인 사람들 남편이 뭐 한 4억 그냥 말아먹고 그러면 잘못하면 이혼하죠. 근데 이분은 1,000억 정도 있으니까 뭐 이혼은 안 하겠지만, 어쨌든 뭐 이 양반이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미중 관계를 악화시켜서 주식시장에 찬물을 끼얹는 이런 짓을 안 할 텐데, 아, 자기 남편이 다 손절했다고 이거 다 같이 망해라 이런 건지, 어쨌든 좀 짜증나는 상황이긴 해요. 뭐 그래도 뭐 중국이 미국 하원 의장을 죽이거나 그러진 않겠죠, 당연히.
무사히 잘 미국으로 돌아가고 이번 미중 분쟁 문제도 잘 해결되길 기도를 해봅니다. 자, 다시 ISM 제조업 지수로 돌아올게요. 자, 특히 지금 점점 제조업체들의 분위기가 세부 지표를 보면 하나하나씩 바뀌고 있습니다. 응답자들의 의견을 한번 보겠습니다. ISM 제조업 지수는 제조업체죠. 미국의 한 400개 이상의 업체들의 임원들한테 설문 응답을 통해서 지표가 작성이 됩니다. 그 친구들이 이렇게 응답 의견도 이렇게 보내주거든요. 그러니까 이 의견이 굉장히 객관성이 크겠죠. 여기 보시면은 경기 침체로 주문을 고객들이 철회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경기 침체가 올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신규 주문에 굉장히 신중하다. 뭐 현재 주문은 그 풀이지만 4분기부터는 좀 슬로우 다운 될 거다. 이런 의견이 굉장히 많고 경기 침체가 올 것으로 생각한다. 이런 의견이 굉장히 많아요. 대체적으로 봤을 때 미국 제조업체 CEO들은 꽤 많은 사람들이 경기 침체가 곧 다가올 것으로 예측하고 여기 대비를 하고 예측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세부 항목 중에서 ISM 제조업 생산 지수도 있는데 지금 53.5예요. 지금은 아직 확장 국면인데 향후 점점 떨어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살펴본 ISM 제조업 신규 주문과 ISM 생산 지표거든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거의 유사하게 움직입니다. 근데 지금 요 빨간색에 ISM 신규 주문 지수가 50 이하 요거로 급하게 떨어졌고, 여기 보시면 아직 생산 지표는 이 위에 있어요. 근데 이게 위에 있다고 지금 안심을 할 게 아니라 신규 주문이 떨어졌을 때는 앞으로 생산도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봐야 돼요. 왜냐면 이제 기업들의 입장에서 앞서 살펴봤지만 경기 침체를 우려하고 있잖아요. 이게 재고를 줄여서 대응을 합니다. 그래서 생산량 자체를 줄여서 좀 대응을 해요. 그래서 기업들은 특히나 경기 예측이 핵심이죠. 잘못해서 경기가 앞으로 막 둔화되려 그럴 때 재고를 막 쟁여놓거나 아니면 설비 투자를 엄청나게 하면 거의 기업이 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기업의 생산도 확장 국면이긴 하지만 떨어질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굉장히 안 좋은 뉴스예요. 이런 제조업 중에 반도체가 안 들어가는 곳이 없을 텐데, 그러니까 또 부품 재고도 줄어드니까 우리나라 주문이 감소할 이럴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굉장히 안 좋은 뉴스가 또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이번에 좀 특이하게 역사와 다르고 지표의 논리와 좀 다른 현상이 펼쳐질 가능성이 좀 커요. 그림의 붉은 선이 ISM 이제 신규 주문 지수, 아까 살펴본 지수고, 푸른 선이 ISM 고객 재고예요. 제조업체들의 고객은 도매, 소매업체, 이렇게 제품을 판매하는 이런 사람들이겠죠. 근데 이 친구들의 고객 재고가 지금 거의 40% 수준으로 굉장히 낮습니다. 한마디로 재고가 엄청 부족한 상황이에요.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실물 경기가 침체되고 둔화될 때는 과잉하게 재고가 막 쌓여요. 그래서 많이 막 사람들이 소비를 하니까 기업에서도 생산을 엄청 많이 늘려놓고 재고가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수요가 빵 감소를 하면서 기업들이 생산도 줄이고 실적도 악화되고 이러면서 경기 침체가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과거에 보시면 경기 침체죠. 이렇게 세로 회색선이 경기 침체들인데, 이런 경기 침체가 나타난 구간들에서는 여기 파란색의 고객 재고 보시면 고객 재고가 막 50을 다 넘어서 과잉된 상태일 때 이렇게 한 번씩 문제가 터졌던 역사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은 <laughs> 그러니까 40이에요. 그러니까 재고가 오히려 부족한데 지금 뭐 응답자들의 의견 보고 그러면 경기 침체가 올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한 거죠. 그러니까 과거처럼 이렇게 엄청나게 큰 경기 침체가 안 올 가능성도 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희망적인 생각도 어쨌든 해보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건이 빵 터지면 경기 침체는 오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고객 재고가 굉장히 낮은 이례적인 상황이긴 하지만 어쨌든 경기 침체가 올 가능성은 높다. 요거는 우리가 기억을 해둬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발표된 ISM 제조업 지수의 뭐 응답자 의견도 그렇고 이렇게 세부 지표들도 살펴봤는데, 일단 미국 제조업 기업들은 향후 다가올 경기 침체를 대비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그 CEO들이 응답한 임원들이 행동하고 있다. 요것들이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뭐 중장기적인 흐름에서 지금은 경기가 정점을 지나서 이 둔화 상태로 가고 있다. 이게 좀 분명해지고 있다. 이 ISM 제조업 지수를 통해서 알 수 있죠. 최대한 객관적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있죠. 뭐 제가 너무 긍정적인 입장이다 이렇게 해서 긍정적인 얘기만 계속 하면은, 또는 뭐 반대로 부정적인 입장이라고 해서 제가 부정적인 얘기만 맨날 해드리게 되면 시청자님들은 객관적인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시청자님들은 다수 상황이 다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방송에서 뭐 누군가가 듣고 싶은 얘기만 할 수 없어요. 제가 객관적인 입장에서 설명을 드려야 어떤 분들이건 대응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뭐 저도 물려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다소 객관적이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최대한 객관적이게 말씀드릴 이런 지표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 좀 감안하고 들으셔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주식의 비중을 줄여나가야 될 시기는 맞지만, 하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항상 주식시장과 이 실물 경제의 이 단기적인 이격은 존재했죠. 첫 번째 보시면은 ISM 제조업 물가지수가 확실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제품을 생산하는 원자재부터 최종 제품 생산까지 이게 다 녹여가지고 설문으로 조사된 자료인데 물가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부담이 확실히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향후 인플레이션이 둔화되니까 기업의 실적 개선에 영향이 있죠. 단기적으로 하반기에는 좀 인플레이션 하락으로 인해서 이익이 증가할 이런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인플레이션을 부추겼던 요인 중에 공급 지연이 있어요. 이 지표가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제품을 못 받고 원자재를 못 받는다는 소리인데 이게 지금 확실히 떨어졌습니다. 공급 지연 지수도 그렇고 인플레이션이 확실히 잦아들고 있다. 이런 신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격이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있죠. 자, 주식시장 참여자들이 모두 뭐 우리 방송만 보고 뭐 경제 지표만 보고 그에 맞게 투자를 할까요? 아니면 각자 다 가치관이 틀리고 각자 투자 원칙이 틀리고 방법이 틀릴까요? 답은 각자 투자 가치관도 틀리고 방법도 틀립니다. 여기 그림을 보면 확실해지는데 여기 푸른 선이 미연준의 기준금리고요. 회색 선이 경기 침체가 오고 폭락이 왔던 이런 구간들이에요. 그런 구간들을 보면 역시나 빨간색이 이게 주식시장인데, 이 회색 선의 구간마다 주식시장이 이렇게 다들 급락했던 이런 역사가 있죠. 근데 또 한 가지가 있죠. 이 푸른 선의 기준금리를 보면 이게 경기 침체가 오고 주식시장이 폭락하기 전에 보면 기준금리가 올라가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러다가 멈추고 오히려 떨어지던 와중에 이게 경기 침체가 오고 폭락이 왔다는 거예요. 1990년도 그렇고 2000년대에도 보면은 올라가다가 멈추고 떨어진 상태에서 경기 침체 왔고, 금융위기 때도 쭉 기준금리 올라가다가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멈추고 오히려 경기 침체로 떨어지던 와중에 폭락이 왔고, 코로나 이전에도 마찬가지죠. 이런 구간이 지금하고 약간 비슷비슷해지는 구간들이죠. 인플레이션이 계속 심하니까 기준금리는 계속 올라가요. 그러다 과거에도 어느 순간 인플레이션이 잡혔습니다. 그때 경기 침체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미연준에서도 기준금리를 계속 올리다가 아, 이거 경기 침체기가 나올 수 있으니까 기준금리 인상을 멈췄죠. 그리고 오히려 내리던 와중에 진짜 경기 침체가 올 사건이 빵 터지고 주식시장도 폭락하고 이러던 역사가 반복이 됐어요. 그러면 그런 구간들, 이렇게 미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을 중단했던 구간들의 주식시장은 어떠냐? 이렇게 보시면 다우지수 보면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때는 기준금리 쭉 올라가다가 기준금리 중단하고 내릴 때 주식시장이 거의 한 35% 이게 미친 듯이 올라가는 이런 상승장이 랠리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나서 폭락이 오죠. 역사적으로 이런 현상이 계속 되풀이 되었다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미연준이 기준금리를 쭉 올리고 있는데 어느 순간 뭐 중단하겠죠. 인플레이션이 잡히면. 그리고 내리던 와중에 또 터지지 않을까. 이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 역사는 똑같이 되풀이되지 않아요. 정말. 그렇지만 이 유사한 환경에 놓였을 때 사람들의 선택이 거의 유사하다는 겁니다. 지금 다수의 지표들은 분명히 앞으로 경기 침체가 몇 년 내에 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그에 앞서서 지금 물가지수가 이렇게 잡혀가고 있는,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는 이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럼 기업들의 이익을 갉아먹고 주식시장을 폭락시켰던 대표적인 원인이 바로 인플레이션인데 이게 해소가 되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경기 침체 우려가 터지고 인플레이션도 잦아들면 미연준도 기준금리 인상을 중단할 텐데, 자, 그러면 사람들의 선택은 어떨까? 이걸 확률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이게 과거처럼 아, 이걸 호재로 받아들이고 랠리가 한 번씩 이렇게 나올까? 아니면은 다 경제지표들이 다 침체를 몇 년 내에 올 거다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다 주식을 매도할까? 뭐 이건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 역사가 동일한 환경에서 되풀이 된다면 자, 앞으로 하반기에 한번 반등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좀 갖고 있다 이겁니다. 뭐 그렇게 되면 그때 주식 잘 팔고 나와야 되겠죠. 자, 그래서 한번 하반기에 반등하기를 뭐 간절히 한번 기도를 해보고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가끔씩 후원 주시는 감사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제가 감사합니다라는 말로만 때우지 않죠. 한 달 교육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설명란 읽어보시고 해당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꼭 메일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